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트리스탄이 이제 패치가 된 다음에 많은 분들께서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패치 후 클리어를 한 후에 이제 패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최종 클리어한 조합은 앙리, 코제트, 미스벨벳, 그 다음 멜리사로 클리어를 했습니다. 처음에 도전을 여러가지로 했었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카린으로 진행을 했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입장을 하자마자 평타 한두 대 후에 반사 패턴을 쓰거든요. 그때까지는 좀 극딜을 해주시고 공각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셔야 되는 게 나머지 패턴이야 이제 거리에 따라서 그리고 조금 랜덤하게 쓰는 경우가 있지만 이 두 번째 패턴만 좀 확실하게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아요. 이 두 번째 패턴이 반사입니다. 그래서 모션을 보고 반응하시는 것보다는 미리 이제 쿨 타임이 돌아왔을 때는 조심히 가장 먼저 써요. 최우선 스킬입니다. 이렇게 평타 두 대를 치고 그 다음에 반사를 하기 전에 이미 제가 빼고 있죠. 왜냐하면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직결을 누르고 빼고 있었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모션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이미 좀 빼시면 되고요. 이게 완료가 된 다음에 이제 반사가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반응이 늦어도 괜찮은 경우가 있어요. 반사를 하고 과격한 돌파가 나오게 되면 좀 편해요. 왜냐하면 이 반사 시간 동안에 우리가 그냥 안전하게 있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거리를 확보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시간이 지난 후에 바로 이제 직결을 풀고 때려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딜러군과 반대 방향으로 해서 원 패턴이 가장 힘들기는 해요. 원 패턴만 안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이 끌어당기든 뭐든 상관이 없거든요. 그리고 멜리사를 넣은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이렇게 이제 쿨 타임이 다시 돌아왔을 때는 직결을 누르고 빼는 준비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계속 도망쳐 줍니다. 그 다음에 직결로 놓아주고요. 그 다음에 방향은 딜러군과 반대쪽 방향으로 잡아주고, 이 원 패턴이 가장 힘들어요. 왜냐하면 얘가 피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 뒤쪽이 못 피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은 카린은 단단하기 때문에 버틴 거죠. 그리고 어느 정도 피가 소모가 되어 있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요때 지금 이제 슬로우가 걸리거든요. 이때 멜리사 궁극기를 통해 가지고 이제 빠르게 상태 해제를 하려고 제가 멜리사를 넣은 겁니다. 이거는 메이큐레의 기억 15단계에서 제가 알려드린 방법이기도 하고요. 네, 이렇게 우선은 멜리사 궁극기가 없으니까 어쩔 수가 없지요. 힐 쓸 거 다 쓰고 그 다음에 연속으로 이렇게 이제 패턴이 나오는 거면 시간이 좀 지났기 때문에 안전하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최우선으로 제가 쓴다고 했죠? 기다리고 있는 건데 직결을 쓰고, 네, 바로 때리는 것을 취소를 해주고요. 과격한 돌파 나오면 thank you입니다. 그리고 궁극기 눌러주고요.
지금 앙리가 감전 때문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뭔가 힐이 좀 남는다라는 느낌이 많이 받기는 했었습니다. 지금 다시 2번 스킬 쿨 타임 돌아온 걸 보고 다시 직결 눌러주고요. 끝나는 거 보고 바로 직결 풀어주고요. 대지균열 될 때는 그냥 극딜 해주시고요. 앙리가 이제 궁극기가 공격력 증가가 있긴 한데 함부로 쓰기가 조금 애매한 게 뭐냐면 멜리사 궁극기가 에너지가 소모가 되어 있을 때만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쓰기가 좀 애매하다는 느낌이 있고요. 항상 2번 스킬에 쿨 타임이 돌아오면 직결을 누를 준비를 하시라는 거. 끝나고 이렇게 하고 멜리사 궁극기를 씁니다. 네, 평타 한 대 맞아야지만 이렇게 가능하게 되었죠. 그리고 이제 저 정도 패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멜리사 궁극기를 안 쓰셔도 돼요. 멜리사 궁극기를 써야 되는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이게 원 패턴이 나올 때 그때가 피하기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 아껴 놓으셔도 상관없으십니다. 요거 이 원 패턴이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최대한 이 사람들이랑 여기 공격진이랑 반대 방향에서 움직여 주라는 거. 지금 이제 모든 힐을 다 쓰면서 버티는 거죠. 지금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그냥 돌차서 가면 됩니다. 중간에 풀릴 거예요. 2연속으로 나오는 거는 겁이 나지 않고요. 오히려 이제 느리게 만든 다음에 원 패턴이 나오는 게 훨씬 더 빡셉니다. 지금 이제 직결하고 있죠. 이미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풀고 이제 반사 끝나면 때려주고요. 이제 멜리사 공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바로 네, 풀려지죠. 그래서 멜리사를 넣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직결해 놓은 상태고요. 바로 당겨주고요. 이거를 반복하시면 되는데 이게 데미지를 조금 넣는 점에서 원딜로 하니까 조금 아쉬운 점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이렇게 똑같이 반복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파란색 보이시죠? 요게 광폭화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원딜로서 조금 힘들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2딜로 한번 가보자라고 생각을 했고, 카린이 이제 있으면 좀 좋긴 하지만 어차피 안 죽는다는 생각으로 하고 안 맞는다는 생각으로 앙리를 이제 선두에 잡았고요. 앙리를 선두에 잡은 이유는 뭐냐면 멜리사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평타나 공격을 해줘야지 궁극기가 차기 때문에, 그래서 멜리사 1픽으로 드는 것보다는 이제 앙리를 파장으로 잡았고요. 나머지는 속공 진영으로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코제트, 미스벨벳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코제트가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 원거리가 좋기는 해요. 그래서 연희를 넣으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미스벨벳은 보통 많이 있으실 경우가 있으니까 코제트 자리에 칭찬을 넣어가지고 공각을 하는 것도 나쁘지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딜러는 본인이 보유하고 있으신 조합을 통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통 이제 레이첼을 진행하시는 분도 있으시고 기존에 있었던 딜러를 잘 활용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딜은 어차피 남았습니다. 패턴이 땡겨진 이후에 온 패턴만 나오지 않으면 클리어한다는 마인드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이제 팁을 드리자고 하면 신성력에서 요게 조금 올라가면 아마도 그 슬로우의 지속시간이 좀 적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추측을 하거든요. 끌어당김이 안 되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끌어당김에 슬로우가 붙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요게 조금 더 올라가게 되면 이제 지속시간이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왜냐면 끌어당김에 지속시간이 있을 필요가 없거든요. 끌어당기고 거기 슬로우가 붙는 패턴에 지속시간이 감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2딜이고요. 우선은 공격 스킬부터 써주고 이제 앙리의 궁도 필요할 수 있으니까 앙리도 이제 단일 힐은 좋거든요. 바로 빼주고요. 네, 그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기에는 코제트가 지금 안 땡겨졌죠. 그래서 끌어당김이라고 추측을 하고 있고요. 네, 요렇게 됐을 때는 원래는 왼쪽으로 빼고 전부 다 빼줬어야 됐습니다. 왜냐면 멜리사가 죽을 것 같더라고요. 네, 요렇게 해서 멜리사가 죽었기 때문에 retry 했습니다. 네, 이렇게 공격 스킬을 써주고 그 다음에 단일 힐, 이 양이 엄청 좋거든요. 아까는 한 줄 패턴 이렇게 대지균열이 나오고 있었는데 이거는 조금 상황마다 좀 다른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원 패턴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원 패턴을 이용을 해가지고 딜 타임을 확보하시는 것도 나쁘지가 않다고 생각이 들고요. 다만 그럴 때는 컨트롤 조금 더 조심히. 이거는 지금 궁극기 좀 쓰고 조금 빨리 땡긴 감이 있습니다. 딜을 조금 더 하고 해도 상관이 없는데 지금은 직결을 하고 유도를 하고 있는 거죠. 얼른 패턴 써라고. 네, 이렇게 해서 원 패턴 한번 유도를 한번 해볼까 해서 지나쳐 가보려고 했었는데 그냥 저렇게 한 줄 패턴이 나온 거는 thank you고요. 바로 궁극기 눌러주고요. 투딜이니까 좀 괜찮은 모습이 보이죠. 또 미벨이 또 좀 셉니까? 요렇게 이제 어느 정도 네, 요렇게 해서 바로 궁극기 해서 해로운 효과 해제하고요. 바로 반응해주고 직결로. 거리를 확보를 안 해주면 패턴이 어떤 식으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계속 달리는 느낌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땡겨지지 않았기 때문에 돌 패턴이죠. 충분히 궁극기 다 쓰고 그 다음에 천천히 땡겨줘도 됩니다. 아마 힐을 앙리의 궁까지 생각을 해가지고 항상 2번 스킬의 쿨 타임이 돌아오면 준비를 하셔야 돼요. 끝나자마자 네, 데미지 부여해주고요.
최대한 아군이 딜을 할 수 있게 무빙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광폭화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바로 당겨주고요. 왜냐하면 카린이 없기 때문에 이거 한 명이라도 죽으면 클리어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왼쪽에 몰려있는 거 좀 빼주고요. 미벨이 아까 돌진을 해버려가지고 맞아버렸죠. 네, 지금 슬로우가 걸렸었고요. 근데 이거는 그냥 걸어갔어도 되는 위치이긴 했었어요. 지금 제가 거리를 확보를 안 하니까 이 2번 패턴 안 쓰잖아요. 제가 거리를 확보해 줘야지만 2번 스킬을 쓰거든요. 그걸 이용해서 궁극기까지만 돌린 상황입니다. 원 패턴이 가장 무시무시하고요. 그거에 최대한 안 나오는 방향에서 좀 진행하시면 가장 좋아요. 2번 스킬 거리가 확보가 돼야 되지만 제가 계속 달리면서 패턴을 못 쓰게, 그 다음 궁극기를 쓸 수 있게 그렇게 진행했었죠. 바로 당겨주고요. 지금이라도 했으면 전멸했으면 웃겠습니다. 항상 2번 쿨타임이 돌아온 걸 생각을 하시고 진행하시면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깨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제가 추천하는 조합은 앙리 1픽에 그 다음 멜리사를 넣는 거고요. 이제 팩 같은 경우에 이제 스파이크, 델론즈, 밍 요렇게 상태 이상 해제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멜리사를 제외를 하고도 진행을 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조금 더 안전하게 카린 그 다음에 앙리로 가셔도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펫은 조금 정말로 위험할 때만 딱 들어가시면 되기 때문에 내가 그런 펫을 가지고 더 극딜을 하겠다, 그럼 3딜 조합까지도 가능성이 보이긴 합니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코제트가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챙첸을 활용하면 이제 공각이 있기 때문에 괜찮은 모습을 보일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원거리 캐릭터가 좋기 때문에 잘 키우신 연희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셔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클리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딜은 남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을 잘 활용을 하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깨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상 여러분들이 좀 고생을 하시고 힘들어하시는 매우 어려움 10장의 보스 트리스탄 공략입니다.